어서 어서 오세요. 네, R&D 분과 북클럽 시간입니다. 화면을 켜고 반가운 얼굴로 보여주세요. 아님 제일 예쁜 사진으로 대체해 주셔도 됩니다. 저희들이 단체 사진을 예쁘게 찍어드리겠습니다. 자, 내일 모레가 까치까치 설날이지요. 가족, 친척, 친구 많이 만나십니다. 그때 딱 필요한 테마로 한국사회 최고의 기회 활용해 봅시다. 강의해 주실 김선주 강사님 지금 만나보시겠습니다. 음소거 해제해 주세요.
아, 네, 안녕하세요. 네. <laughs> 당황, 저만 당황했죠? <laughs> 많이 당황했어요. <laughs> 해제가 안 돼서. 아, 자, 이월에 북트레이닝 강사를 맡게 된 김선주 먼저 인사 올립니다. 네, 안녕하세요. 아, 많은 분들이 또 명절 앞두고 다들 바쁘신 와중에도 이렇게 함께 책을 읽기 위해서 이렇게 들어오셨는데 참 기대에 부응하기 위해서 어, 제 나름대로 아주 열심히 준비는 했습니다. 자, 이월에 읽을 책은 어, 오늘 읽을 한국사회 최고의 기회와 파이프라인 우화, 어, 이렇게 두 권을 그죠? 한 달 사이에 두 권이나 읽는 <laughs> 이런 놀라운 경험을 함께 하실 건데요. 네, 책 다들 좋아하시죠? 좋아하시죠? <laughs> 저도 참 살면서 많은 책들이 스쳐 지나갔지만 어, 어릴 때 좀 읽었던 책에 비해서 유사나를 시작하고 훨씬 더 많은 책과 다양한 책과 어, 그런 책을 읽고 있거든요. 근데 그 중에서도 제가 이 한국사회 최고의 기회는 정말 저에게 좀 각별한 책인 것 같아요. 음, 제가 처음 어, 사업 설명을 듣고 sign up 하던 날 스폰서님께서 이제 저에게 이 책을 전달해 주셨고, 제가 유사나를 시작하고 어떻게 보면 처음으로 읽어본 책이거든요. 제가 그날 이 책을 읽으면서 정말 많은 생각을 사실 하게 됐던 것 같아요. 그래서 어, 저도 이 책을 이제 미팅 자리나 아니면 지인들에게 많이 전달하면서 활용을 어, 하는 편이에요. 그래서 어, 여기 계신 분들도 우리 북트레이닝 분과에서 사실 매년 반복적으로 지금 선정되는 도서라고 제가 알고 있거든요. 그만큼 너무나 중요한 책이고 어, 그동안 이제 눈으로 읽으셨다면 이번 기회에 함께 좀 마음에도 같이 새기는 그런 기회가 되시면 좋겠습니다.
어, 우리 스폰서님께서 저한테 어떻게 얘기하고 이 책을 권했는지 궁금하지 않으세요? 이 책, 사실 책이라는 게 막 궁금증을 자아내기는 쉽지 않잖아요. 근데 스폰서님께서 어, 이 책을 읽으면 그동안 내가 가졌던 편견, 그리고 주변 지인들이 가지고 있는 그런 인식의, 부정적인 인식의 이유가 이 책에 다 있다. 여기서 끝내지 않고 이 법학 박사라는 거를 저서가, 저자가 법학 박사라는 것을 굉장히 강조를 해줬어요. 그래서 그냥 일반인이 쓴 것도 아니고 이렇게 네트워크 사업자가 쓴 것도 아닌 법학 박사가 본 네트워크 마케팅이야. 그리고 그동안 왜 인식이 안 좋았는지 이 책을 보면 다 깨질 수 있어. 어, 이렇게 전달을 해주셨기 때문에 저는 이제 그날 바로 이 책을 읽어, 읽어보고, 어, 더욱더 확신을 좀 가지는 그런 시간이 됐습니다. 그래서 이제 저자를 보면 바-, 법학 박사 김태수님이 쓰셨고요. 여기 보면 대학 교수로 재직하고 있고 신유통법을 전공한 법학자이다 이렇게 나오거든요. 그래서 유통에 관해서도 자세하게 안내를 해주고 있어요. 그래서 쭉 넘어가면, 어, 육 페이지에 보면 이제 서문부터 함께 읽어볼게요. 어, 머릿말에 변화의 속도가 과거에 비해서 매우 빨라졌다. 그래서 너무 빨라졌죠. 앞으로도 그 속도는 지금보다 더 빨라질 것이라는 데 이견을 가진 사람은 없을 것이다. 이제는 변화에 얼마나 빨리 적응을 잘하는지가 성공의 주요한 요소가 되었고, 이 변화를 미리 예측하고 그 변화를 준비하는 자가 성공하는 세상이 된 것이다. 이렇게 나오고 있어요. 밑으로 조금 내려가면 합법적이고 합리적인 네트워크 마케팅과 불법적이고 비합리적인 피라미드 사기에 대한 구분을 제대로 하지 못하고 있는 사람들이 많이 있다. 이게 이제 이 책을 쓴 가장 큰 이유겠죠. 그래서 네트워크 마케팅에 관한 사실들에 대해서 정확하게 짚어볼 것은 짚어보고 또 확인해야 할 것은 확인하고자 한다. 네트워크 마케팅에 대한 팩트 체크를 이 책에서 해보겠다, 이런 의미죠. 그래서 함께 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 아, 오른쪽 페이지에 보면 우리나라에서 유독 이렇게 네트워크 마케팅에 부정적인 이미지가 심어지게 된 그 시작이 나오고 있어요. 어, 처음으로 도입되었을 때 제대로 된 그런 회사가 아닌 양의 탈을 쓴 늑대, 즉 불법적인 피라미드 사기를 구사하는 회사에 의해서 처음으로 도입되었기 때문에, 어, 이런 인식이 강할 수밖에 없었다. 이런 역사적인 사실이 나오고, 소위 돈 놓고 돈 먹기식의 피라미드 사기 판매를 시작으로 팔십 년대 후반 일본계 회사와 연계된 조직에 의해 엄청난 피해, 피해 사례가 다단계 판매와 네트워크 마케팅에 대한 부정적인 이미지를 강하게 심어놓는 역할을 하게 되었다. 이거 다들 기억하시나요? 그죠? 김영삼 대통령 시절에 <laughs> 피라미드 다단계 불법입니다. 땅땅땅 이렇게 했잖아요. 근데 그 뒤에 사실 또, 어, 책 후반부에 나오지만 합법적으로 규정이 된 이후에 합법입니다. 땅땅땅 이거는 또 안 나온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아직도 많은 분들의 인식 속에서는 불법에 대한 이미지가 아주 강할 수밖에 없다. 어, 그리고 밑에서 네 번째 줄 보면 어, 새로운 유통 방식이 도입된 지 이렇게 삼십 년이 다 돼가지만 아직도 네트워크 마케팅, 다단계 판매, 그리고 불법적인 피라미드 판매 방식에 대한 명확한 구분을 많은 국민들이 하지 못하고 심지어 이 유통에 참여하고 있는, 어, 우리 같은 이런 사업자들조차도 명확한 구분을 하지 못하는 경우를 필자가 많이 보았다. 그래서 이에 대한 개념을 정리하는 것이 이 책의 첫 번째 목적. 그럼 우리는 이 책을 읽고 나면 적어도 다단계가 뭔지, 법적인 정의 있죠. 네트워크 마케팅이 뭔지 이런 정리를, 어, 머릿속에 명확하게 하고 있어야 된다는 거죠. 두 번째는 이러한 신유통 방식이 개인의 사업, 개인의 사업으로서 가치가 있는 것인지 또는 시대의 흐름과 얼마나 맞는지 이런 것들에 대해서 짚어볼 거고, 마지막으로는 결국 이 네트워크 마케팅이 한국 사회 최고의 기회라고 할 수 있을 만한 그런 가치가 있고 비전이 있는지 한번 살펴보겠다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너무 기대되죠. 서문 읽으니까. <laughs> 그래요. 그래서 이제 십 페이지에 보면 유통의 흐름, 이제 유통에 대해서 먼저 나오거든요. 어, 이 네트워크 마케팅 사업에 관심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라면 유통에 대한 지식을 가져야 되는 게 필수 요건이래요. 왜? 네트워크 마케팅은 유통의 한 분야이기 때문에. 그러니까 많은 분들이 저에게 뭐 그래서 너는 네트워크 마케팅이 뭔데? 내가 물어보면 어, 거의 사실 답변을 잘 못하시고 그러면 그게 뭔데? 나한테 어, 오히려 다시 되물었을 때 그냥 유통 과정 중에 하나야. 어, 이렇게 얘기하면 되게 의아해하면서도 저도 사실 그런 느낌을 많이 받았거든요. 유통이라는 게 우리가 그냥 당연히 흘러가는 하나의 흐름이고 그 과정 중에 있는 게 것 중에 하나가 네트워크 마케팅이다. 그러면 어, 우리가 생각한 것만큼 이상한 게 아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생각을 자꾸 심어줘야 되는 게 중요한 것 같아요. 이렇게 편견이 많으신 분들한테는. 그래서 유통이란 상품이나 서비스가 생산자에서 소비자에게 전달되는 그 일련의 모든 과정을 얘기하고 있죠. 그래서 이 유통에 대해서 또 알기 위해서는 이 역사를 또 알아야 된대요. 그래서 어, 유통에 처음 시작된 역사는 물물 교환을 했던 어, 시장, 우리 재래시장 이런 거 많이 이용했죠. 이렇게 어, 시장에서 사람들이 물건을 교환을 했는데 어, 나는 경기도에 사는데 저기 제주도에서 나는 갈치가 먹고 싶으면 어떻게 해야 돼요? 어, 제주도까지 왔다 갔다 하면서 이렇게 물건을 <laughs> 가지고 오시는 보부상이 그러면서 이제 등장을 하게 되죠. 어, 이렇게 유통이 계속 흘러가고 총판이 생기고 도매점, 소매점 이렇게 생기게 되는 이유는 거리의 제약과 시간적인 제약 때문에 자연스럽게 어, 생겨나기 시작했어요. 사람들의 편의를 위해서. 어, 이렇게, 근데 이렇게 많이 생겨난 유통 방식들 중에서 우리나라에서 독창적으로 생겨난 방식은 거의 없다고 볼 수 있대요.
어, 오른쪽 페이지에 보면 우리나라는 우리보다 앞선 선진국의 유통 방식을 따르고 있고 그 중에서도 경제대국인 미국을 따르고 있다 이렇게 나오거든요. 그 미국을 따라서 일본, 그 일본을 따라서, 어, 우리가 인정하고 싶지 않지만 또 우리나라. 사실 요즘은 이런 격차를 거의 느낄 수가 없어요. 거의, 어, 일일 생활권에 든 것 같아요. 글로벌과 또 함께 왜 인터넷이라는 게 너무 잘 발달이 돼 있기 때문에 이런 격차가 많이 좁아지곤 있지만, 어, 사실 우리 십 년, 이십 년 전 다 거슬러 가면 일본에서 뭐 유행하는 게 이렇게 부산부터 이렇게 올라와요. 제가 부산 사람이거든요. 그래서 부산이 강남보다 유행이 빨랐어요. <laughs> 실제로 이렇게 이렇게 올라가는 그런 과정들을, 어, 기억이 나고, 어, 밑에 이제 그래프를 보면 이렇게 좀 보기 편하게 쫙 나와 있지만 결국에 미국과 우리나라는 이십 년 정도의 격차, 그리고 일본과, 어, 십 년 정도의 격차로 이렇게 따라가고 있다. 이게 나오고, 어, 스포가 좀 나오죠. 이렇게 보면 천구백팔십 년대 우리나라에 보면 백화점 프랜차이즈 밑에 다단계 판매가 변종돼서 들어왔다. 이렇게 나오는 거예요. 근데 이제 위에 있는 그 그림에 따르면 정상적으로 들어오려면 이천 년도에 들어왔으면 됐겠죠. 음, 근데, 어, 어떤, 어떠한 이유 때문에 우리나라에 조금 일찍 들어오다 보니까, 어, 안 좋은 인식이 심어지게 됐다. 이렇게 약간 그래프에서 먼저 스포를 하고, 어, 우리나라의 유통을 알기 위해서 일단 미국 유통부터 한번 살펴볼게요. 어, 십이 페이지를 보면 간단해요. 천구백오십 년대에 슈퍼마켓이 장악을 했고 당연히 이 유통 분야에서 백만장자는 슈퍼마켓을 하시는 분들이었겠죠. 그리고 육십 년대에는 백화점과 프랜차이즈로, 어, 이게 넘어가게 됐습니다. 칠십 년대에는, 어, 창고형 할인마트. 어, 지금도 저는 기억이 나요. 부산에 까르푸가 생겼거든요. 근데 까르푸가 몇 년 <laughs> 버티지 못하고 망하고 나갔어요. 근데 그때만 해도 우리 진짜 마트 구경 많이 갔거든요. 마트에 구경하러 갔잖아요. 그죠? 저만 그랬던 거 아니죠? 막 구경하고 막 물건 사고 되게 막 이만큼 계산할 때만 약간 슬프지만 또 물건을 막 싣고 집에 들어오면 또 막 그거 정리하고 이렇게 했던 시간이 있었죠. 그리고 이제 팔십 년대에 들어오면 어, 이제 이 할인마트를 넘어서 드디어 이제 직거래 유통이 시작이 됩니다. 어, 직거래 유통이 시작되게 된 계기도 사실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여기 보면 정보화 시대를 맞이해서 유통 정보가 공개가 돼요. 이제 소비자들이 다 알게 돼요. 어, 이 우유가 십 원, 어, 원가는 백 원인데 소비자는 천 원에 사고, 그러면 나머지 구백 원은 다 어디로 가는 것인가? 다 이게 이제, 어, 가격의 거품이다라고 이제 느끼기 시작한 거예요. 이 유통 비용이, 어, 그냥 아깝다 이런 생각이 한마디로 들겠죠. 그래서 아, 직접적으로 생산자에게서 바로 물건을 좀 더 싸게 살 수는 없을까? 어, 이런 생각을 하게 됐고, 이런 현명해진 소비자들에 의해서 직, 직거래 유통이 급부상하게 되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을 많이 도와준 게 많죠. 뭐 가격 비교 사이트, 그죠? 그리고 제가 이제 최근에 들었던 생각이 예전에 내가 뭐 냉장고를 사러 간다 이러면 우리가 그 매장에서 점원의 말에 정말 귀 기울여 가지고 이 모델은 어떤 성능이 있고 얘랑 쟤랑 비교하고 오로지 그 매장 직원의 말을 백 퍼센트 신뢰하면서 제품을 구입했던 기억이 있거든요. 근데 요즘에 그렇게 사시나요? 음, 제가 구경할게요. <laughs> 이렇게 하고 모델 그냥 보고 이렇게 검색해보고 또 그 와중에 가격 비교해서 그냥 인터넷으로 시킬 거면 시키고 매장 서비스가 좋으면 매장에서 주문을 하고. 그래서 이렇게 소비자들이 예전과는 많이 달라졌다. 이런 게, 어, 자연스럽게 직거래 유통이 발전하게 될 수밖에 없는 그런 계기가 되었다는 거죠. 그래서 암웨이사가 천구백칠십구 년에 어, 불법적인 유통 방식이다 이렇게 해서 제소를 당한 적이 있는데 이때 경쟁이 심한 시장에 도전하는 새로운 경쟁 자세일 뿐이다. 이렇게 합법적인 유통 방식으로 인정을 받는 그런 일이 있어요. 그 이후로 다단계 판매가 네트워크 마케팅으로 발전을 거듭하고 이 직거래 유통의 주류로 네트워크 마케팅이 떠오르는 계기가 되었다. 이렇게 나오거든요. 그리고 이제 이 네트워크 마케팅이 구십 년대로 들어오면서 굉장히 성장을 하고 글로벌화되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여기 보면 엘빈 토플러에 대한 얘기가 많이 나와요. 엘빈 토플러는 세계적인 미래학자예요. 그래서 이분이 이미 예견을 한 거예요. 제삼의 물결이라는 책에 어, 앞으로 이제 정보화 시대고 정보화 사회에서 프로슈머의 시대가 될 거다. 이렇게 예견을 했습니다. 어, 한마디로 프로슈머는 그죠? 생산자와 소비자의 합성어이고 어, 그동안 기업 중심의 유통으로 이렇게 흘러가고 기업이 돈을 버는, 어, 그런 시대였다면 앞으로는 소비자가 이 유통을 주도하는 시대가 온다라고 예견을 했다는 거죠. 너무 놀랍죠. 어떻게 이런 것들, 이런 것을 그죠? 그 몇십 년 전에 알게 되고 그리고 그 prosuming의 중심에는 결국 네트워크 마케팅이 있다. 이렇게, 어, 얘기를 해주고 있어요. 그리고 이제 오른쪽 페이지 밑에 보면, 어, 얘가 하나 나오거든요. 백만 원짜리 노트북을 삼만 원에 팔겠다. 이렇게 광고를 했을 때, 어, 많은 분들이 그 삼만 원짜리 노트북을 사겠죠. 사기 위해서 모여들 거고, 그러고 나, 사고 나면 난 구십칠만 원을 벌었어 라고 생각을 하잖아요. 저도 사실 그런 생각 할 것 같은데. <laughs> 어, 이 책에서는 결국에 돈을 쓰는 거는 소비자다. 결국 소비자가 그 광고에, 어, 낚여서 한마디로 삼만 원이란 돈을 지불했고, 음, 그, 그 돈은 생산자 또는 그 유통업자들이 돈을 벌어가게 된다. 아무리 싸게 구입해도 결국 소비자는 돈을 쓰는 거다. 이렇게 얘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유통업자들이 하는 뭐 포인트 제도, 원 플러스 원, 바겐세일 뭐 이런 것들, 그 모든 것들이 사실, 어, 결국에는 소비자 주머니에서 돈을 쓰게 만드는 행위다. 이런 것들을 알게 되면 되죠. 근데 이제, 어, 여기 밑에 보면, 어, 엘빈 토플러 눈에 이상한 게 이제 포착이 되었대요. 네트워크 마케팅이라는 시스템을 봤더니 소비자가, 어, 생산자로 유통에 참여를 하더라. 너무 놀라운 발견이었나 봐요. 그래서 소비자가 직접 유통에 참여하면서 유통을 통한 소득을 가져가는 유통 생산자가 되어버렸다. 이렇게 표현을 하고 있어요. 쉽게 얘기하면, 어, 소비자는 직거래로 제품을 공급을 받고, 어, 입소문을 내요. 입소문을 내면 그 유통비나 광고비를 현금으로 캐시백 받는 거. 이 현금 캐시백이라는 말도 되게 중요하거든요. 현금 캐시백. 우리, 어, 예전에 신용카드 쓰면 포인트 캐시백 이런 거 많이 받잖아요. 마트에 가도 마트 캐시백 많이 받죠. 근데 캐시백 아니죠, 사실. 돈처럼 쓸 수 있지만 정말 돈은 아닌 게 그 마트에서만 다시 쓸 수 있어요. 그리고 신용카드 포인트도 그 신용카드를 다시 써야만 사용할 수 있고. 근데 이거를 조금 다르게 생각해서 내가 유사나를 하는 사업자인데, 어, 수, 어, 우리 그 수당 받잖아요. 후원 수당 주급을 받는데 <laughs> 유사나 제품 바우처로 제공이 된다. 이러면 여기서, 어, 계속 사업할게 할 사람 몇 분이나 있을까요? 그죠? 너무 끔찍하죠? <laughs> 그래서 우리는 현금으로 캐시백 받는 거에 주목을 해야 된다는 거죠. 어, 그래서 위에서 네 번째 줄 보면 나로부터 시작된 네트워크 마케팅 조직이 이 전체 매출을 근거로 캐시백이 되어 소비자의 주머니로 캐시백되는 이, 이런 현상을, 어, 현명한 소비자다라고 이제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차피 쓰는 제품을 그저 브랜드 체인지해서 돈까지 벌 수 있는데 안 할 사람이 있을까요? 안 할 사, 안 하는 사람들은 많죠, 근데. <laughs> 그러면 이제 제대로 전해주면 될 것 같아요. 이런 것들을. 그래서 앞으로는 이렇게 소비자들이 현명해져서 유통과 생산에 직접 참여해서 소득을 재창출해 나가는 그런 거대한 물결이 밀려온다고 어, 일빈 토플러가 이미 예전에 예견을 했다. 그리고 다음 페이지에는 이제 일본 유통에 대해서 나오는데 사실, 어, 복붙이죠, 복붙. 미국 유통과 그대로 이제 이어져 갑니다. 어, 그 중에서 이제 맥도날드에 대한 얘기가 나오는데 이 부분이 좀 저는 괜찮았던 것 같아요. 맥도날드가 처음 일본에 진출했을 때 어, 많은 분들이 일본인은 쌀과 생선, 야채를 즐겨 먹기 때문에 맥도날드는 절대 자리 잡지 못해 이렇게 얘기했지만 이분은 이미 미국 유통에 대해서 공부를 많이 하셨기 때문에 분명히 프랜차이즈 시대가 온다라고 예견을 했고, 어, 그 예견대로 이분은 백만장자가 되었다. 그래서, 어, 자꾸 시대의 흐름은 거부할 수 없다 이런 것들을, 어, 느낄 수 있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본격적으로 우리나라 유통의 흐름이 나오고, 어, 네일아트 얘기 나오는데 저는 이것도 되게 많이 공감했거든요. 저도 지금 네일아트가 되어 있는 상태인데 예전에는 정말 그 몇 명 되게 개성파 어떤 여성들의 하는 그런 소유물로만 알았는데 지금은 어때요? 네일아트 학과까지도 생겼다. 그리고 많은 분들이, 어, 즐겨 하시죠. 그래서 이십 페이지에 가면 이렇게 쭉 나와요. 그래서 우리나라는 이십 년도에, 이십 년가의 격차가 있고 이렇게 발전 성장해 가고 있다. 어, 그래서 뭐, 어, 슈퍼마켓은 칠십 년대, 그죠? 팔십 년대에 가면 백화점과 프랜차이즈 그대로 이제 가는 거예요. 구십 년대 돼서 마이카 시대가 접어들면서 드디어 할인마트가 생겼다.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자, 이십이 페이지에 그래서 이천 년대에 들어오면서 이제 신유통이 신유통의 이제 기회의 주도권이 이제 직거래 유통으로 넘어갔다. 이렇게 나오고 있고, 어, 그러면 정말 여기서도 이상한 게 있는데 이렇게 하면서 얘기를 하거든요. 유통의 흐름상으로 이천 년대에 들어오면 우리도 분명히 네트워크 마케팅이 유통을 주도하는 세상이 와야 했는데 과연 지금 네트워크 마케팅 세상이 도래했는가? 답은 그렇지 않다. 그렇다면 왜 그럴까? 왜 그럴까요? 어, 이렇게 하면서 역사적인 고찰이 필요하다고 합니다. 그 역사적인 고찰을, 어, 다음 페이지에 바로 나와요. <laughs> 다음 페이지에 보면 잘못된 씨앗. 그래서 우리가, 우리는 씨를 봄에 뿌리고 그죠? 가을에 이렇게 걷어야 되는데, 어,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어, 땅이 꽁꽁 얼어붙은 겨울에 이, 너무 시기상조로 이 네트워크 마케팅 씨앗이 뿌려졌다는 거죠. 그래서, 어, 밑에 보면 구십 년대 초중반 정도에 이렇게, 어, 정상적으로 들어왔다면 좋았을 텐데 너무 이른 시기에 들어왔다. 근데 왜 이른 시기에 들어왔냐? 이제 오른쪽 페이지에 나와요. 그 결정적인 역할을 했던 역사적인 사실이 팔팔 올림픽 유치 때문이래요. 어, 팔팔 올림픽이 팔십팔 년도에 시작했지만 유치 결정은 팔십일 년도에 이렇게 결정이 되고, 어, 이런 세계적인 잔치에 이런 우리나라와 같이 개발도상국이, 어, 개최한 나라는 우리나라밖에 없대요. 우리나라 팔십팔 년도에 혹시 안 태어나신 분도 가끔 있지만 거의 다 지금 태어나셨잖아요. <laughs> 살고 있었죠. 기억도 있으시죠? 저도 기억이 있는데 그때 화장실이 집 밖에 있었어요. <laughs> 집 밖에 있었고 티비도 칼라 티비가 진짜 갓 들어왔을 때였던 것 같아요. 그리고 뭐 마트 이런 거는 꿈도 못 꾸고 엄마가 매일매일 장을 봤어요. <laughs> 오늘 저녁거리 뭐 먹지? 어, 물론 돈이 없어서 몇 개도 했겠지만 냉장고도 크지 않았죠. 일주일치 거 지금처럼 장 봐오면 냉장고에 못 들어가고 <laughs> 밖에서 다, 어, 이런 상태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예전 기억이 있으신 분들은 함께 기억하시면 더 재밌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국민소득이 소득 수준이 따라주지 못했기 때문에 팔팔 올림픽 할 때 많은 이제 뭐, 아, 돈 되는 거 없나? 어, 대한민국이란 나라가 어디야? 서울이 어디지? 어, 돈 벌러 한번 가볼까? 하고 기웃기웃 됐는데 결국에 우리나라 소득 수준이 따라주지 않다 보니까 어, 많은 사업을 펼칠 수 없고 불법적인 게 들어왔다는 거죠. 그래서 이십육 페이지에 보면 이제 나오거든요. 위에 보면 할인마트 사업이 되려면 적어도 마이카 시대는 돼야 된다. 할인마트 가서 콩나물 한 봉지 사오지 않잖아요. 이만큼 아까도 이렇게 장을 봐서 차 없으면 되게 힘들어요. 그죠? 차 무조건 가지고 가야 되죠. 그리고 대형 냉장고 같은 그런 가전제품도 잘 구비가 돼 있어야 돼요. 어, 티비 홈쇼핑을 한번 그러면 해볼까 했더니 우리나라 티비 채널이 어, 다섯 개 정도에 불과했대요. 근데 제 기억에 다섯 개도 안 됐던 것 같아요. 우리 집에는. <laughs> 한 세 개? 에스비에스가 생기고 되게 좋았는데 부산에 살았다 그랬잖아요. 부산에서 많이 잘랐어요. 그래서 되게 아쉬우면서 <laughs> 재밌는 채널은 많이 안 나왔어요. 그래서 되게 아쉬웠던 그런 기억도 있고 그렇거든요. 그리고 티비도 거의 대부분 흑백이었고 이제 막 칼라 티비로 교체가 되는데 어떻게 티비에서 제품을 구입할 수가 있겠어요. 그죠? 그리고 카탈로그 판매도 마찬가지로 신용카드가 있어야 되는데, 어, 신용카드 자체가 거의 없었다. 어, 그러면 방문 판매를 해볼까? 했더니 방문 판매의 주력 상품은 기능성 제품이었어요. 근데 아까도 얘기했듯이 하루 벌어서 하루 먹고 살기도 힘든데 어떤 기능성 제품을 사용할 그런 수준이 안 되다 보니까 결국에 이런 유통업체들이 한국 시장 진출 자체를 포기를 했어요. 아, 보류를 했어. 근데 이 모든 것들이 준비되지 않아도 가능한 그런 다단계 판매가 있었던 거죠. 돈 놓고 돈 먹기 아까 얘기한 그거는 제품도 필요 없고 카드도 필요 없고 택배가 잘 돼 있을 필요도 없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돈 이렇게 걷어가지고 묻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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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이렇게 하다가 나중에 사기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어, 이제 일본이나 미국 등지에서 유학을 했던 사람들이 다단계 판매가 앞으로 유망한 사업이라고 판단했는데 어, 이 사람들이 아직 성숙되지 않은 환경 탓에 그 씨앗이 본 의도와는 달리 마음밭이 잘못된 사람들에 의해 왜곡되어지고 악용되는 피라미드 사기 판매로 전락해버렸다. 아, 이게 이제 팩트인 거죠. 굉장히 표현을 순화해서 잘했죠. 나쁜 놈들을 <laughs> 얘기했는데 마음밭이 잘못된 사람들이래요. 예, 어쨌든 그 의도와는 달리 우리나라에 이렇게 불법적인 어, 게 온 것들이 이제 이유가 저도 여기에서 되게 공감이 많이 갔었고, 아, 이래서 우리나라에 이렇게 됐구나, 이런 것들을 많이 알게 되면서 어, 이것들을 어, 물론 책 전달도 많이 했지만 사실 생각보다 책을 잘 안 읽으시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좀 얘기, 재밌는 얘기처럼 스토리텔링을 해서 이렇게 전달을 하면 또 귀 기울여서 어, 많이 들어주시거든요. 그래서 이 부분이 사실 어렵지도 않고 굉장히 짧아요. 어, 간단하게 읽으시고 어, 스스로 개념만 정확하게 가지고 계시면서 지인들한테 어, 아까 우리 소개해 주신 어, 호스트님께서도 말씀해 주셨지만 이런 것들을 또 이제 지인들에게 어, 편안하게 이렇게 알려주면, 아, 그래서 너가 하는 게 이상한 거 아니구나. 너 <laughs> 유통의 한 분야인 네트워크 마케팅 하는구나. 이렇게 알려질 수 있는 이런 계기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아, 자, 어, 다음 페이지부터는 제가 다음 시간에 또 함께 읽을 거고요. 어, 미리 읽어오시면 더 좋겠죠? 네. 오늘은 이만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와, 김선주 강사님 대단히 감사합니다. 한국 사회 최고의 기회 어떻게 활용할지 정확하게 알게 해주셨습니다. 다음 주 수요일 이 시간도 많은 기대가 됩니다. 행복한 설명절 보내시면 까치가 좋은 소식 물어다 줄 거예요. 믿으십니까? <laughs> 지금까지 R&D 분과 북클럽 트레이닝 시간이었습니다. 줌 종료하겠습니다. 굿밤 되세요.